자, 딜리 요것도 3D 프린터 관련주입니다. 관련주고요. 지금 요즘에는 3D 프린터 약간 약세 구간인데, 오히려 이건 저는 그래서 제가 3D 프린터에 대해서는 앞으로의 성장성은 테마성은 정말 A급입니다. A급인데 진짜 우리 3D 프린터에 대한 진짜 수혜주가 어딘지 옥석을 분명히 가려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3D 프린터를 생산하고 하는 업체들이 과연 진짜 수혜가 되는, 그거는 이제 처음에 테마는요 다 올라갑니다. 엮이면 다 올라가요. 근데 두 번째부터는 한 번 파동이고 두 번째 파동부터는 진짜 관련주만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그걸 명심을 하시고요. 지금 딜리 같은 경우도 3D 프린터 관련주로 엮여갖고 올라가고 있는데, 뭐 파동을 보시면은 크게 위험하진 않아요. 크게 위험하진 않은데 지금 이제 완만하게 올라가는 스타일이죠. 크게 위험하진 않고요. 지금 신규로 상장돼 가지고 첫 번째 월봉상 눌림목, 주봉상 쌍바닥 자리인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괜찮을 것 같네요. 괜찮을 것 같고요. 매수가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손절라인은 장기 이평, 지금 지지 보이고 있는 2030원 정도, 2030원 정도 손절라인 잡아보시고요. 이런 거는 반등 시에 반등하면은 이거는 좀 크게 보세요. 이런 거는 3,300원 정도 크게 보세요. 크게. 이런 거는 딱 튀면은 급등입니다. 튀면은 전고점이에요. 뛰면 전고점입니다. 짧게 보실 분들도 뭐 한 20% 정도는 먹을 수 있겠네요. 그죠? 손절은 여기 보시고 모아 가셔도 돼요. 이것도 모아 가셔도 되는데 요즘 뭐 모아가기보다는 그냥 손절 잡고 기술적으로 대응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테마주들은 재료하고 기술주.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은 하겠고요. 우리 형님들 늦은 시간까지 또 재방송 종목진단, 또 내일장 상승 유력 종목들, 내일장 상승 유력 종목들은 일찍 오신 분들은 제가 다 드렸습니다. 드렸고요. 다시 한번 빠르게 불러드리면은 지금 검색했던 종목들 보면은 국보디자인, 그 다음에 에이스테크, 그 다음에 뭐 하이셀, <coughs> 대한제강도 떴는데요. 대한제강도 떴는데, 대한제강 볼까요? 대한제강 이거는 부산, 오거돈 관련주예요. 오거돈. 오거돈, 서울시장이, 부산시장인데 목표는 서울시장이다. 검색에 떴어요.
그리고 이것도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셔야 되겠네. 한국종합기술. 예, 요것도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셔야 되겠네. 이거 내일 쌍둥이 캔들 나옵니다. 이런 거는. 내일 이런 거, 예, 쌍둥이 캔들 나와요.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요 밑으로 아마 시가 대비 아래 꼬리 달리면은 이거 한 번 더 공략 가능합니다. 예, 아시겠죠? 예, 요거는 한국종합기술은, 예, 내일 한 번 더 공략 가능합니다. 5,600원 정도 가능하시고요. 자, 우리 그 회원님들, 그거 급등주 하시는 분들 특히나, 예, 급등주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명확한 손절을 잡고 하시는 게 맞다. 맞고, 그 다음에 우리 모아 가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진짜 모아 가셔야 돼요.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요. 본인 매매 포지션 다 잡으시고, 예, 이렇게 또, 예, 우리가 또 급등주하고 다 드리잖아요. 드리기 때문에 일찍 오신 분들은 제가 다 드렸어요. 예, 제가 보니까 뭐 에이스테크가, 예, 좀 아름답다 그랬죠? 예, 윗꼬리가 좀 세긴 텐데 에이스테크 지금, 예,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아름답다 그랬고, 예, 위닉스가, 예, 행님주라 그랬고, 자, 위닉스는, 예, 지금 여기서 뚫고 올라가면은 이거 진짜 25,000원까지 간다 그랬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방법 다 가르쳐 드렸어요. 예, 14,100원 정도 손절 잡고, 예, 이거는 진짜 뚫으면은, 예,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이거는. 예, 뚫으면 신고가죠. 또 제가 요 때도 그랬죠. 요 때도 제가, 예, 우리 위닉스, 예, 15,000원까지 간다고. 예, 근데 요거는 요 때는 못 잡았어요. 제가 조금 기다리자 해갖고 못 잡았는데 진짜 15,000원까지 갔죠. 그리고 여기서 25,000원 간다 그랬는데 지금 개미 한번 털고 지금 다시 올렸어요. 예, 이거는 정말 강하다. 세력들이 웬만큼 강하지 않으면은 이거 절대 이런 캔들 못 만듭니다. 우째 뚫고 이렇게 올립니까? 털고 올리는 거는 정말 강한 세력이에요. 뭐 지금 제가 종목마다 조금 조금씩 달라요. 검색했던 종목들은, 네, 조금 조금씩 다른데, 그 강도가 달라요. 지금 제가 보니까 오늘은 뭐 크게 마음에 드는 거 없습니다만은 조선선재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국보디자인, 그 다음에 인포뱅크, 그 다음에 에이스테크, 그죠? 예, 그리고 막판에 지금 한국종합기술까지, 예, 국보디자인, 그 다음에 나노신소재, 뭐 이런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입니다. 근데 이거를 아까는 설명을 다 드렸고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그 즐겨찾기 해놓으세요. 예, 즐겨찾기 해놓으시면은 제가 방송 시작하면은 문자 갈 텐데, 예, 즐겨찾기 해놓으세요. 즐겨찾기. 오늘은, 예, 제가 좀 늦었어요. 예, 9시 한 반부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